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최근 전남 지역에 크고 작은 화재가 발생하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요즘 같은 건조한 날씨에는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 주의해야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봄철 화재 현황부터 대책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전남소방본부 대응예방과 임동곤 예방안전팀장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팀장님, 요즘 같은 건조한 날씨에는 화재가 유난히 많이 발생하는 것 같은데요. 먼저 전남 지역의 봄철 화재 발생 현황부터 들어볼까요?
네, 최근 오 년간 전남 지역에서 발생한 화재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봄철에 총 삼천구백삼십칠 건이 발생했습니다. 연평균으로 약 칠백팔십칠 건으로 하루에 약 구 건 정도 발생했고요. 인명피해는 백오십팔 명으로 사망자 삼십사 명, 부상자 백이십사 명이 발생했고 재산피해는 총 삼백삼십칠억이 발생했었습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화재 원인도 또 다양하겠다 싶은데요. 주로 어떻게 화재가 발생하는지 말씀해 주시죠.
봄철에 주로 발생하는 화재 원인은 쓰레기 소각이나 담배꽁초, 논밭두렁 소각, 음식물 조리 등 부주의로 그 화재 발생이 많고요. 이런 원인은 봄철 화재의 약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장소별로 살펴보면 임야화재 산불이 칠백팔십육 건으로 가장 많고 주거와 산업시설 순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최근 전남 지역에서 발생한 화재를 살펴보면 이 산불이 차지하는 비중이 꽤 큰 것 같습니다. 특히 구례 산불의 경우에는 크게 번질 우려가 있었다고 들었거든요. 이렇게 건조한 봄철에는 더욱 산불 진화 작업에 어려움을 겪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올해 산불은 전국적으로 이백육십칠 건이 발생했었습니다. 이 중 전남 지역에서는 십육 건이 발생했습니다. 그중 지난 이월 구례군 간전면 산불은 고사리 밭에서 예초기 작업 중 미상의 원인에 의하여 발화하여 인근 산으로 연수 확대되었으며 화재 신고가 접수되자 즉시 헬기 십오 대 등 장비 총 삼십일 대와 인력 백오십칠 명을 동원하여 관할 군청 등 유관기관과 유기적인 공조와 협조체제로 조기 진압에 성공했었습니다.
네.
보통 산불 진화는 산이라는 지형적 특성상, 어, 소방차가 진입하기 어려워 다수의 인력과 장비가 투입됩니다. 산불 진화 헬기를 통한 공중 진화로 초기 진화를 하고 또한 현장에 소방공무원과 민, 관, 인력을 투입하여 드론과 산불 진화 차량, 등짐 펌프 등 장비를 최대한 활용해 산불을 진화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진압을 하는지 방법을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번 강원과 경북 지역에서도 큰 규모의 산불이 발생했잖아요. 전남 소방에서도 지원에 나섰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난 사 일 경북 울진과 강원도 강릉 등 동해안 지역에서 대형 산불이 발생하여 지금까지 산불 현장에 약 오천 명 안팎의 대규모 진화 인력이 투입되었습니다.
네.
예, 강원도 산불은 진화 작업이 거의 마무리되었지만 경북 울진은 산불 발생 일주일째인 오늘도 진화 작업이 한창입니다. 아, 이와 관련 전남 소방은 소방청 전국 동원령에 따라 지난 오 일부터 매일 소방차 십이 대와 인력 삼십사 명을 투입해 교대 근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주요 지원 임무는 민가 연소 확대 저지와 아, 산불 진화대 급수 중계 및 진화 등 화재 진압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소방대원분들도 정말 고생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건조한 날씨에 큰 산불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짧은 시간에 산불이 확대되기 쉽지 않습니까? 이번 강원과 경북 지역 사례만 봐도 그런데요. 이럴 때 지역 주민들은 어떻게 대피해야 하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른 화재에 비해 산불은 진압하기가 정말 힘든데요. 숲을 구성하는 식물들과 나무는 너무 쉽게 불이 붙을 수 있어서 한번 붙게 되면 순식간에 불이 확산됩니다.
네.
예, 산불이 퍼져나가는 속도는 일반적으로 땔감을 때우거나 쓰레기를 태우는 불의 속도와는 전혀 다릅니다. 가장 큰 원인이 되는 바람이 불게 되면 몇 미터에서 몇 킬로미터까지 예, 불씨가 순식간에 흩날려서 주변 모두를 태워버리게 됩니다. 따라서 대형 산불이 주택가로 확산되어 올 경우에는 위험에 처하지 않도록 산불 발생 지역에서 멀리 떨어진 논, 밭, 공지 등의 안전지대로 신속히 대피해야 됩니다. 아, 그리고 만일 산불로 위험에 처했을 경우에는 바람을 등지고, 어, 주변의 낙엽, 나뭇가지 등 연소물질을 신속히 제거하고, 어, 일일구에 신고한 후 낮은 자세로, 어, 엎드려 구조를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역 주민들께서도 이 말씀해주신 이 정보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산불 이외에도 아파트나 시장 등 이 다양한 곳에서 화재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특히 아파트의 특성상 다른 장소보다 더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할 위험이 있는 것 같은데요. 비상구라든지 대피 공간을 평소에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대비하는 것이 좋을까요?
네, 이천이십일 년 통계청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가구원의 오십팔 점 육 퍼센트가 아파트에 거주한다고 합니다.
네.
예, 공동주택은 많은 사람들이 거주하는 만큼 화재 시 많은 피해를 가져올 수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아파트별로 경량 칸막이, 피난 대피 공간, 하향식 피난구용 내림식 사다리 등 이 세 가지 중 하나의 피난 설비가 아파트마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집 아파트에는 어떤 피난 설비가 있고 사용법은 어떻게 되는지 꼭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궁금해진 건데요. 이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세 가지 피난 설비가 있다고 설명해 주셨는데 어떤 건지 각각의 특징과 사용법도 말씀해 주시죠.
예, 먼저 경량 칸막이는 주로 발코니의 벽 역할을 하며 이웃 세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경량 칸막이는 말 그대로 일반 벽보다 얇고 석고보드와 같은 소재로 만들어졌으며 유사시 누구나 쉽게 부수고 이웃 세대로 대피할 수 있습니다.
네.
참고로 경량 칸막이를 접근하는 공간은 피난장애를 일으키는 물건이 없어야 합니다. 또 대피 통로라는 스티커도 부착해 주시고 칸막이를 부술 수 있는 간단한 도구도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화재 시 피난하여 소방대의 구조를 기다릴 수 있는 피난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이 피난 대피 공간은 이천오 년 십이월 이후 시공된 일부 아파트 중 발코니에 화재로부터 한 시간 이상 견딜 수 있는 방화문이 설치된 공간입니다. 이 출입구로 피난이 곤란할 경우에는 이곳으로 피난하여 화재 상황을 알리고, 어, 구조를 기다리거나 그곳에 설치된 완강기를 통해 안전한 곳으로 대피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따라서 피난 대피 공간은 항상 비워두고 선반을 만들어 짐을 쌓아두거나, 어, 다른 용도로 사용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향식 피난구용 내림식 사다리는 아파트 발코니 바닥에 하향식 피난구용 내림식 사다리라는 표식과 함께 철제 덮개가 있는 아파트가 해당됩니다.
네.
어, 하향식 피난기구는 발코니를 통해 위 아래층으로 연결하는 일종의 간이 사다리이며 화재 시 이 피난구를 통해 아래층으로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습니다. 하향식 피난구 덮개가 열리면 해당 층과 아래층 그리고 관리사무소까지 이 피난 사다리가 작동했음을 알리는 경보음이 울려 보안 문제는 물론 안전사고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독주택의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미흡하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화재 통계로 보면 주택화재의 위험성을 명확히 알 수 있는데요. 최근 오 년간 전남에서 발생한 화재는 총 만 삼천백팔십팔 건으로 연평균 이백, 이천육백삼십칠 건의 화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중 주택화재는 이천칠백사십육 건으로 이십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반면 사망자 비율은 전체 사망자 백이 명 중 오십사 명으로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인명피해 비율이 이렇게 높은 주택화재 예방이 매우 중요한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봄철 기간 화재 장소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임야 화재에 이어 주거시설이 육백구십이 건, 십칠 점 오 퍼센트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거시설은 단독주택과 공동주택으로 나눠지는데요. 최근 오 년 봄철 주거시설에서 화재 육백구십이 건 중 단독주택의 화재 비율은 오백칠십삼 건으로 팔십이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주택화재 사망자 십팔 명 모두 단독주택에서 발생했다는 것이 큰 특이한 사항입니다. 부상자 또한 이십 명으로 팔십삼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단독주택이 특히나 인명피해 위험이 높다고 설명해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단독주택의 경우에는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까요?
예, 소방당국은 주택화재에 따른 인명피해를 줄이고자 지난 이천십이 년에 소방법을 개정하고 모든 주택에 주택용 소방시설인 소화기와 화재 경보기를 설치토록 하고 있습니다. 화재 경보기는 화재 발생 상황을 감지하면 자체 내장된 음향장치로 경보음을 울려줌으로써 신속한 대피를 가능하게 합니다. 실제로 광양시 진월면 소재 단독, 단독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했으나 관계인 백모 씨가 제때 울린 경보기 소리를 듣고, 어, 신속하게 집에 있는 소화기로, 어, 초기 진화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또 곡성군 인면 대장리 주택에서, 어, 주택에서 화기 취급 부주의로 화재가 발생했지만 거주자가 화재 경보, 경보기 소리를 듣고 집 밖으로 대피하여 인명피해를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어, 소화기의 경우 각 세대별, 층별, 어, 이렇게 비치해야 하고, 화재 경보기의 경우에도 구획된 실마다, 어, 천장면에 설치토록 하고 있습니다. 어, 천장에 설치한다고 하면 설치라는 말 자체도 어렵겠다고 생각이 들겠지만 성인이라면 누구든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네, 팀장님 말씀 들어보니까요. 이 소화기와 화재 알림 경보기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 중요할 것 같은데요. 특히 소화기는 이 비치돼 있다고 하더라도 가정집에서는 관리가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 두 가지 소방시설에 대한 관리 방법도 말씀해 주시죠.
네. 소화기와 화재 알림 경보기는 사용 연한이 있는데요. 소화기는 십 년이고요. 화재 경보기 같은 경우에도 내장 배터리가 십 년 이상 경과되면은, 어, 교체를 해줘야 합니다.
네.
예, 소화기 같은 경우에는 그 소화기 설치된 게이지를 확인하셔요. 게이지가 파란색 부분을, 어, 가리키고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화재 알림 경보기 같은 경우에는 시험 버튼이 있는데요. 어, 주기적으로 눌러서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주택용 소방시설을 설치하신 분들께서는 이 방금 팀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잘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구매 못한 분들께서는 어디서 살 수 있는 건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팀장님 어디서 어떻게 구매할 수 있는 건가요?
예, 대형마트나 인터넷을 통해 약 삼만 원 정도면 세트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예, 하지만 이마저도 가격이 부담을 느끼는 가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전남 소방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 아, 취약계층 약 팔만 육천여 가구에 무상보급을 완료했습니다. 올해부터는 그 대상을 확대해서 독거노인이나 장애인 가구 등에 무상보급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정보들이 시청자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화재가 발생할 때 무엇보다 신속한 진압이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만 이 현장 화재 진압 환경을 살펴보면 생각보다 원활하게 진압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빈번하게 발생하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현장에서는 어떤 어려움들을 겪고 있나요?
예, 지난 이십 년 사월 국민들의, 어, 사랑과 지지로 만들어주신 국-, 소방공무원 국가직화와 함께 소방 인력이 확충되고 장비 또한 예전보다 많이 개선되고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현장에서 어려운 점은 상가 밀집 지역이라든지 주택 밀집 지역, 이면도로 주차에 따른 소방차 진입 곤란으로 신속한 현장 도착에 많은 애로사항 문제점을 겪고 있습니다. 주상복합 건축물이나 아파트 등에서 주차 등으로 소방활동 공간이 협소하고 사다리차 등 활동 공간 확보에 많은 제약을 받고 있는데요. 그게 이러한 문제점 해결을 위해, 어, 소방차 전용 공간 확보를 계도하고 또 소방차 진입로 확보 훈련을 주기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재난 현장의 불확실성을 말하고 싶습니다. 언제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는 게 소방관이 활동하는 현장입니다. 예상치 못하게 작용되는 변수에 적용, 적응하며 현장 활동을 해야 하는데 이 예측 가능성이 이상기후와 기술 발전에 따른 건축물의 대형화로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우리 소방대원들은 자기의 안전수칙을 지키고 본인이 현장의 주인이기 때문에 현장 지휘관과 자기 상황 판단하에 재난 현장으로 향하지만 피치 못할 어쩔 수 없는 의외의 변수로 순직사고나 안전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소방 관계자 모두가 머리를 맞대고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다시 봄철 화재 관련 이야기로 돌아와서요. 전남 소방은 봄철 화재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있고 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 계획인지 궁금합니다.
예, 전남소방은 매년 삼월부터 오월까지 봄철 화재 예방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전남 소방은 해빙기 야외활동 증가 등 계절적 특성과 어, 코로나십구를 고려한 취약계층, 다중이용업소, 야영장 등을 대상으로 맞춤형 화재 안전대책을 추진합니다. 독거노인, 장애인 가구의 주택용 소방시설을 무상 보급하고 어, 아파트별 화재 대피 요령 영상을 제작하고 홍보하는 등 입주민의 안전을 위해 아파트 화재 안전관리 강화에 나섭니다. 또한 지난 광주 아파트 붕괴 사고 이후에 일시 중지됐던 공사장이 해빙기를 맞아 공사를 재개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도 임시 소방시설 설치 여부 등 공사장 안전대책도 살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통시장은 건물 노후와 소규모 점포 밀집도가 매우 높아 점포별 방화구역이 곤란해 화재, 화재 시 대형 화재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아, 그래서 도내 전통시장 백십삼 곳을 대상으로 노후 소방시설을 보완하고 또 등급별 안전관리와 자율안전점검으로 화재 예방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안전무시 관행 근절을 위한 관계부처 합동 불식 단속과 창고시설 및 다중이용시설 자율안전관리 실태점검, 어, 코로나십구 관련 시설 안전점검을 추진할 계획에 있습니다.
네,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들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또 제가 좀 살펴보니까 화재 감지기가 화재가 아닌데 작동하는 것을 비화재 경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경우가 잦으면 나중에는 큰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던데 이 전남 소방에서 이에 대한 관리를 해온 결과 성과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관련해서 말씀해 주시죠.
네, 비화재 경보는 화재 감지기가 화재가 아닌데 작동하는 경우로 먼지, 습기 등에 의해 감지기 오작동으로 경보기가 울려 관계인들이 화재로 오인 신고하거나 또 건축물에 설치된 자동화재 속보 설비로 인해 자동적으로 일일구에 신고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 비화재 경보가 잦으면 소방시설의 신뢰성을 떨어뜨려 어, 현장에서 소방시설을 차단시키거나 어, 실제 화재가 발생해도 즉시 대피하지 않아 초기 대응에 실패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실제로 작년 유월 경기도 이천 쿠팡 물류센터 화재와 어, 팔월 천안의 아파트 주차장 화재 모두 소방시설을 차단해서 초기 진화에 골든타임을 놓쳐 큰 대형 피해가 발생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최근 전남 소방에서는 이 비화재 경보 관리 모바일 앱을 개발해서 대상별 정보를 담고 또 오작동 발생 시 신속한 현장 대처가 가능하도록 조치하였으며, 어, 더불어 대상처 관계자에게 비화재 경보 매뉴얼 배포와 안내 문자를 발송하고 누적 삼 회 이상 어, 비화재 경보 대상에 대해서는 소방특별 조사를 실시하여 소방시설 폐쇄 및 차단 행위를 집중 단속했습니다.
그 결과 지난해 십일월부터 금년 이월까지 어, 겨울철 기간으로 전년 대비 비화재 경보 출동 건수가 구백십 건에서 어, 팔백오십구 건으로 오 점 칠 퍼센트가 감소하였습니다.
오늘 화재와 관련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끝으로 도민분들께 당부하고 싶은 말씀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봄은 겨울철 가뭄의 영향과 아, 지속적인 건조한 날씨로 기온이 평년보다 높아 산불로 인한 화재 발생이 비율이 높은 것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는 인근 산을 오를 때 산불 예방을 위한 행동 요령 등 안전수칙 준수와 내 가족과 이웃을 위해 조금만 경각심을 가지고 부주의에 의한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와 당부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주택용 소방시설은 주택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 최소한의 안전장치임을 기억해 주시고 어, 아직 설치하지 않은 가정이 있다면 지금 즉시 꼭 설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번 시간은 특히나 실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요. 팀장님, 오늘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고요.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모르는 화재에 대비해 큰 피해를 막을 수 있도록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미리 준비하는 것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전남 소방에서도 도민 안전을 위해 힘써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시간 마칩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